이곳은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덕현리라는 곳입니다. 마을은 어, 이렇게 좀 형성이 좀 이렇게 돼 있고요. 도로는 지금 현재는 어, 비포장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길이 어, 도로 부지예요. 앞쪽은 이런 view가 나옵니다. 예, 그리고 저쪽에 어, 어, 전봇대 뒤쪽으로 움푹 들어간 쪽이 케이티엑스 어, 철로가 지나가는 길입니다. 어, 이쪽 지역이 그 뭐 이쪽 덕현리 이쪽 인근으로 해서 그 케이티엑스 강릉역이 어, 뭐 또 신설된다는 그런 또 말도 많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어, 이렇게 또 어, 들어가는 길이 있고요. 지금 어, 보이시는 이겁니다. 지금 보이시는 여기하고 또 요 위에 그거하고 이렇게 이제 어, 세 개예요. 세 개. 세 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해요. 이렇게 보시는 이 땅입니다. 지금은 어, 논으로 경작을 하고 있고요. 해는 지금이 어, 이천십구 년 일월 오일입니다. 그리고 시간은 오후 네 시 이십 분입니다. 그런데 보시다시피 해는 아직까지도 잘 들어옵니다. 다시 한번 어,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. 어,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덕현리라는 곳이고요. 보이시는 이 논이고요. 그리고 평수는 어, 천삼백삼 평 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매매가는 어, 평당 십오만 원입니다. 그러면 어, 일억 구천이 되겠죠.
이쪽 지역으로 이제 그 인근에 그 뭐 전원 단지 이런 거 조성해서 분양을 했는 거 보면 분양가가 뭐 팔십만 원 막 이렇게 합니다. 여기도 천삼백 평 정도 되니까 도로 확보해서 어 뭐 전원주택을 지어도 뭐 한 다섯 여섯 채, 다섯 채 정도는 충분히 지을 것 같습니다. 이쪽이 이제 어 북향이고요, 저쪽이. 그래서 집을 짓게 되면 어 약간 그 서북향이 나오는 그런 위치의 땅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어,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덕현리에 있는 어, 그 논입니다. 논을 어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